주변의 기압 배치 때문에 어떤 태풍의 상하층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 이번 바비 같은 경우에는 주변의 태풍의 세력의.
어, 공삼투. <laughs> 편의점에서 그 불닭볶음면 하나랑 피자랑 핫바랑 떡볶이랑 어묵이랑 좀 얼른 좀 사다 줘. 내가 태풍 때문에 못 나갈 것 같거든.
아, 사다 준다고? 알겠어. 오케이, 고마워.
짜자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테이블 공삼테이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아주 매운 편의점 음식들로 한번 차려봤는데요. 이쪽에서부터 불닭볶음면에 핵불닭 소스를 듬뿍 뿌린 트러플 피자, 매운 떡볶이 과자, 불닭 치즈김밥, 미니 hot dog, 그리고 닭발이랑 어묵, 계란을 넣어서 만든 떡볶이까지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 불닭에는 청양고추를 넣어서 같이 비벼 먹을게요. 맵겠다. 너무 매워. 와, 이게 불닭도 불닭인데 청양고추가 진짜 매운 것 같아요. 아, 땀난다. 불닭김밥. 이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요.
와, 피자는 완전 핵불닭 소스 범벅이 됐어요. 이것도 맵겠다. 와, 이게 엄청 맵긴 한데 안에 치즈랑도 잘 어울려가지고 꽤 먹을만한 것 같아요. 아, 소스 한번 뿌려 먹어볼게요. 아, 눈물 나. 와, 이 닭발이 진짜 탱글탱글한 것 같아요.
이 hot dog도 떡볶이 소스에 푹 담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안에 고추맛 소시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맛있다. 요거는 매운 게 아니라 맛있을 것 같은데요. 치즈랑 과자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이렇게 좀 남은 음식은 이따가 TV 보면서 간식으로 마저 다 먹을게요. 아, 맛있어. 네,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매운맛 편의점 음식들을 한번 준비해서 먹어봤는데요. 처음에 음식을 먹었을 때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매워가지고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이게 또 먹다 보니까 조금씩 몸이 적응을 해서 그런지 꽤 먹을만 했던 음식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덜 매운 음식들이랑도 조합으로 해서 먹으니까 간도 괜찮이 적절히 잘 맞고 크게 물리지도 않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매운맛으로 스트레스 잘 푼 것 같네요. 네, 그럼 다음에는 좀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